강원랜드 중독관리센터와 함께 도박중독 제대로 알아봅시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는 말이 있죠. 상황을 타파하기 위해서는 우선 상황에 대해 파악해야 합니다. 심각한 부정적 결과가 올 것을 알면서도 도박을 하고 싶은 욕망을 억제하지 못하여 반복적이고 만성적으로 도박을 하는 경우를 우리는 병적 도박 혹은 도박장애라고 합니다.
도박 중독이 어떤 것인지, 중독자들은 어떤 행동을 보이는지, 혹시 나는 도박 중독이 아닌지 알아봅시다.
도박 문제는 실직, 파산, 이혼 등과 같이 개인 자신이나 가정 또는 직업생활에 영향을 끼치고 파탄을 가져옵니다. 도박 중독은 어느 날 갑자기 겪는 걸까요? 도박 중독의 단계를 통해 우리가 어떻게 도박에 물들어가는지 알아봅시다.
일 단계. 돈을 따는 단계. 도박을 통해 금전적인 이득을 보거나 현실로부터의 심리적인 도피 등을 느끼는데 이러한 것들이 도박을 계속하도록 부추기죠. 이 단계. 돈을 잃는 단계. 도박을 계속하다 보면 돈을 잃게 되죠. 잃은 돈을 생각하면서 사람들은 도박행위에 대한 통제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삼 단계. 절망 단계. 심각한 가정 문제와 금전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극한적인 정서 문제, 심지어는 육체적인 고통에 시달리게 되는 단계입니다. 사 단계. 포기 단계. 생활과 관련된 각종 책임, 통제, 관리에 대해 모두 포기해버린 상태입니다. 도박 말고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 하는 상태죠.
단계의 진행 속도는 개인의 특성과 도박 형태에 따라 다를 수 있고 도박 승패는 항상 무작위 혹은 확률에 따르기 때문에 모두가 이 단계나 순서에 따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경향을 봤을 때 중독의 단계가 이러하다는 것을 알아둔다면 자신의 상태를 파악해 빠른 대처가 가능하겠죠?
도박에 중독되었다면 어떤 행동 특성을 보일까요? 다음과 같은 행동을 한다면 도박 중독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도박에 집착합니다. 도박에 베팅하는 돈과 도박에 쏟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도박을 줄이거나 중지했을 때 심리적, 신체적 불안과 긴장을 느낍니다. 무기력, 죄책감, 불안, 우울 등 현실적 문제의 도피 수단으로 도박을 이용합니다. 도박으로 잃은 돈을 만회하기 위해 또 도박을 합니다.
도박하는 것을 숨기기 위해 거짓말을 합니다. 도박 때문에 빚이 생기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다른 사람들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게 되죠. 도박으로 인해 대인관계, 직업이나 교육기회의 상실로 부정적 결과가 발생합니다. 도박 행위를 조절하거나 줄이고 그만두는 것에 실패합니다. 지금까지 도박 중독이 무엇인지, 그리고 도박 중독으로 인한 행동 특성이 어떤지 알아보았습니다.
만약 앞에서 알아본 행동을 하고 있다면 어떻게 중독을 벗어나야 할지 고민이 된다면 강원랜드 중독관리센터를 찾아주세요.